안녕하세요. 중랑구부동산 발품입니다. 정부에서 내년 일월경에 규제지역 해제를 예고하면서 과연 서울 지역이 포함이 될지 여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구독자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하신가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남아있던 수도권 네 구역 중에 광명, 하남, 과천, 성남과 서울은 강남 삼 구를 제외한 곳은 해제가 거의 확실시 된다고 보여지고, 마용성 세 곳, 마포, 용산, 성동구까지도 해제할지는 좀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요번 투기 지역과 조정 지역이 해제가 된다면 투자자들 거래가 숨통이 좀 더 트이고 각종 세금과 대출 규제로 신음했던 투자자들이 조금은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만 내년에도 기준금리가 일 퍼센트 전후로 추가 인상 여력이 남아 있어서 상승세는 그리 높지 않을 것 같은데요. 부동산 경기 침체와 더불어 시장 경기도 좋지 않다 보니까 많은 자영업자 대표님들이 힘들어 하시는데 하루빨리 경기가 회복이 되어 모두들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금일 영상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임장지로 나온 곳은 중랑구 상봉동입니다. 상봉역 사 번 출구 근처 중랑구에서는 가장 핫한 곳 중에 하나인데요. 강남권으로 출퇴근할 수 있는 칠 호선 상봉역은 바로 도보로 약 사 분 거리에 있고요. 경의중앙선, 경춘선, 케이티엑스, 지티엑스 비노선까지 상봉동 교통 하나만큼은 어느 지역 못지않게 편리합니다. 편의시설로는 홈플러스, 엔터식스, 이마트, 코스트코, 씨지브이 등 각 대형마트와 대규모 메이저 프랜차이즈들이 많다 보니 살기 편하다는 소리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학군으로는 상봉초등학교, 신현고등학교, 상봉중학교 등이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편리한 위치에 있고요. 자, 그럼 오늘 주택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층수는 삼 층 중에 이 층이고요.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대지지분은 삼십구 점 일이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열두 평, 전용 면적 사십삼 점 일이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십삼 점 오 평입니다. 발코니 확장 면적 포함하면 열일곱 평이고 연화조 평슬라브 구조이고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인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준공년 월일은 천구백팔십육 년 오월 십사일입니다.
현재는 공실인데요. 반전세로 일억 이천에 삼십만 원으로 임차인 계약이 되어 있고 만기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방 세 칸에 주방, 거실, 베란다 한 개, 화장실 한 개 구조로 되어 있고 추가로 따로 손보실 곳은 없습니다. 매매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내부는 아직 이사 오기 전이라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안으로 들어가 보면요. 어, 전체적으로 집은 천구백팔십 년대에 지은 주택이라서 안에 천장이나 뭐 몰딩이나 이런 것들은 좀 오래된 티가 많이 납니다. 요거는 지금 미닫이 형태로 만들었나 봐요. 자바라로 해서 거실 공간인 것 같아요. 닫으면 뭐 방으로 쓸 수 있고 열어놓으면 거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이죠. 여기도 요게 안방인가 봅니다. 아, 방은 뭐 제법 사이즈는 꽤 좋습니다. 이 뒤쪽으로도 방이 하나 있네요. 작은 방이. 음, 보통 뭐 평범한 방 하나 정도 사이즈. 어, 정면으로 주방이 있고요. 저쪽 왼쪽으로 베란다 세탁실이 있습니다. 아, 저쪽 문짝이 저기 있네요. 그죠? 저 문짝을 갖다 붙이면 방이 되는 거죠. 자, 뭐 거실 공간은 뭐 그냥 방이 꼭 세 개가 안 필요하신 분은 그냥 거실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화장실이고요. 아, 오래된 티가 좀 나죠. 구옥 티가. 음. 여기가 지금 임대가 계약이 되어 있거든요. 보증금 일억 이천에 월세 삼십만 원에 계약이 있기 때문에 따로 뭐 손보실 것은 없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